밝은 톤의 집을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화이트 톤으로 한번 집을 구성해 봤습니다. 이 집에서 이 거실의 규격은요, 사 미터 중반 이상이에요. 꽤 큰 거실이죠. 다른 집 주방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카페 스타일로 주방을 연출해 봤거든요. 이렇게 아치형 문틀을 통과해서 들어오시면요, 가전제품이 보이고요. 이렇게 아일랜드 테이블이 아주 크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후드도 아일랜드, 그리고 여기 쿡탑까지도 있고요. 조리 공간 외로 이렇게 넓은 주방을 구현해 놨습니다. 일반 욕실에 비해서요, 일 미터 정도 더 크게 만들어 놨어요. 목소리가 쩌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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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립니다. 와우, 방이 크다 크다 했는데 삼 점 칠 미터나 돼요. 이런 방이면요, 성인분들이 두 분이서 같이 쓰셔도 돼요. 서울의 안방 크기. 파이팅! <laughs> 야호! 왜냐면요, 이 동네는요, 열세 개 동으로 이렇게 대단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은 준공을 위해서 세대별로 한 대씩 주차 공간을 그려놓기는 했습니다. 겹주차 없어요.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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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하실 수 있는데 그 외적으로도 주차하실 수 있는 공간이 너무 많아서요. 미팅으로 오거나 촬영을 하러 오면요, 항상 공간이 비어 있더라고요. 세대별로 두 대 이상도 주차 가능하고요. 트럭 걱정하지 마세요. 오세요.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파주 대원리에 위치한 신축빌라의 특가 세대를 촬영하러 왔습니다. 왜 왔겠습니까? 좋은 소식이 있어서 왔지요. 사실은 이 세대는요, 일반 분양가에서 많이 좀 낮추시긴 했어요. 제 구독자님들과 미팅을 많이 하다 보니까요, 건축주분께서 요것도 하나 조금 더 대물세대로 내려주신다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억대 중반에서 계약하실 수 있는 단지라서 한번 촬영해 드리겠습니다. 전실 우리 피디님 들어와 봐요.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여기 위쪽 천장 한번 봐주세요. 천장에도 와, 멋스럽게 이렇게 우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조명도 좀 예쁜 것 같아요. 여기 벽면하고 바닥도 다 포세린 타일로 좀 다른 톤으로 넣어놨고요. 신발장은 좀 시원시원하게 키 큰 장하고 광폭으로 넣어드렸습니다. 키 큰 장 광폭이라도 신발 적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 집은 기존에 약간 우드 톤으로 인테리어 된 스타일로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오늘 제가 촬영한 타입은 좀 화이트에 가까운 톤입니다. 자, 이 집은요, 입구 쪽에 방이 두 개 있고요. 욕실 있고요. 거실 주방 요렇게 있는 구조거든요. 방들 한번 보시겠어요? 제가 오늘 잘못 생각한 것 같습니다.
뭘 잘못 생각해요?
우리 피디님하고 만나기 전에 제가 커피랑 음료수 아이스로 샀잖아요.
네.
오늘 영하라고 말 안 했어. 왜?
아, 많이 춥더라고요, 오늘은. <laughs>
한 잔만 살걸. 너무 추운 날이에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실내는 안 추워. 집을 잘 지으셨나 봐요. 여기 방 규격 나오는데요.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래쪽에 저희가 이 치수 넣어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모 반듯하고 큼직큼직하니까 침대 책상 옷장, 기타 여러 가지 잔짐들 이 방에 모두 두드려 넣으실 수 있어요. 배열만 잘하고 이렇게 세팅만 잘하면요, 가구 선정만 잘하시면 진짜 많은 짐을 넣으실 수 있는 큰 방이었습니다. 휘센 에어컨, 이중창 샤시는 모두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들어가고요. 자, 요 방 규격을 한번 봤으니까 다음 방도 규격을 보셔야죠. 은근히 쌍둥이처럼 구조가 있는데 이 방은 더 커요. 자, 규격 보시면 아시겠죠?
와우.
어, 어, 많이 커졌네요, 이게.
어, 거의 준 한 삼 점 칠 미터 정도 되네요.
네.
꽤 큰 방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좀 직사각형으로 길다랗고 그리고 양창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 밝고 환기하기도 좋아요. 창문 하나 있는 것보다는요, 마창 구조가 환기하시기가 좋죠. 하여간 정말 집을 여러 번 지어보신 건축주분들께서 모이셔가지고 단단하게 잘 지은 집이 바로 이 집입니다. 자, 방 두 개를 봤고요. 어, 근데 여기 템바우드 여기 너무 멋있다.
어, 아늑한 느낌인데 약간.
어, 마치 주인공 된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laughs>
하마TV 주인공. 자, 이제 욕실 볼게요. 이번에는요, 제가 욕실 촬영하기 전에요, 조명 거울 톤도 한번 맞춰봤거든요. 하나, 둘, 셋. 은근히 톤이 다 달라.
어, 다르네요, 진짜 다.
놀이기구향이 제일 나아요. <laughs> 그리고 여기는요, 이제 해바라기 수전도 무광 스테인리스, 그리고 여기 샤워 칸막이나 이제 부스, 커튼 위주로 설치하시면 딱 좋고요. 사실 집의 기본 스타일이 높기 때문에, 퀄리티가 높기 때문에 부스 넣어주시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타일도 정말 예뻐요. 대림 제품으로 세면대 변기 모두 들어가 있고요. 이 우드 수납장도 좋더라고요. 이번에는요, 제가 일전에 촬영했던 집하고 좀 다르게 좀 밝은 톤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다용도실 한번 보시죠. 다용도실도 엄청 밝아요. 블라인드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밝네.
어, <laughs> 그러네요.
너무 밝네. 예, 폭도 좀 여유가 있는데요. 길이감도 있다 보니까 이런 상태면 꽤 길쭉하기 때문에 통돌이 세탁기, 워시타워 다 두드려 넣으십시오. 이 상태에서 아일랜드 후드가 딱 달려 있고요. 여기서 이제 조리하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정말 카페 같은 곳에서 오픈 주방에서 조리하시는 그런 느낌이 나고요. 가족분들이 다 보여요. 조리하면서 다 보여요. 앞에도 보이고 옆방에서 뭐 하는지 다 보이고, 그쵸?
감시하는 거예요, 그러면?
전지적 관찰자 시점이네요. 그래서 이 아일랜드 후드가 또 하츠 제품으로 들어가 있더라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쿡탑도 하츠로 들어가 있는데 하이라이터로 이번엔 다 넣어드렸어요. 하이라이터가 인덕션 전용 냄비를 안 쓰시고 그냥 열로 그냥 두드려 가열해 버리는 거기 때문에 애지간한 거 다 쓰실 수 있습니다. 못 쓰는 냄비가 없어요. 아래쪽에 이 아일랜드 테이블 밑에는요, 이쪽은요 발이 들어가야 되니까 의자가 들어가야 되니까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광파 오븐하고 밥솥 넣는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건너편에는요 전체 하부장이 들어가 있고 다 좀 진한 로열 블루요.
어, 약간 네이비보다 좀 더 진한 느낌.
영국산 몰라?
어, 그, 그,
영국산 그 찻잔 이런 거 들어가면요, 요렇게 쨍한 블루톤 있어. 요거 로얄 블루요.
어휴, 그럼 비싼 건 잘 몰라요.
예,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그리고 위에는 화이트 톤으로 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상하부장을 모두 갖춰놓으니까요, 참 좋더라고요. 수납력이 좋아야 됩니다. 주방은 무조건 그게 중요해요. 그리고 여기 아치형 문틀이 있는데 이 문틀도 예쁘게 참 제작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 비스포크가 딱 들어갑니다. 전 지금 거실에 와 있는데요. 거실은 기본 옵션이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하고요, 공기순환기, 이 두 개가 기본 옵션이에요. 거실 규격 궁금하시죠? 거실 폭이 사 미터 오십일 센티미터가 나왔는데요. 여기 벽에서 여기 샤시까지가 사 미터 오십칠 센티미터가 나와요. 그러니까 좀 네모난 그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뒤쪽으로도 창이 있습니다. 다 양창 구조로 만들어놨네요. 근데 저희한테 분양해 주시는 가격은 정말 싸게 해주세요.
거의 원가 아니에요?
원가 미만.
안방은요, 길이가 삼 미터 칠십이 센티미터나 나오고요. 폭이 삼 점 사 미터가 나오거든요. 이 방에 기존에 촬영했던 영상에서 보면요, 이제 침대랑 이렇게 좀 큰 제품을 넣어놨는데요. 저라면요, 여기 정면에 티비 놓고요, 여기다 큰 침대 하나 놓고요, 협탁도 딱딱 두 개씩 양쪽으로 또 놓고 소파도 하나 놓고, 저는 그럴 것 같아요. 화장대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 나옵니다. 왜냐하면 드레스룸이 별도라서 그래요. 여기 시스템 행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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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으니까 이 정도면은 수납력이 충분한 거거든요. 욕실은요? 금장톤을 싫어하시는 분, 아, 요란한 것 같아서 싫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무광은 좀 달라요. 이게 톤이 많이 좀 낮아져 있기 때문에 동동 뜨는 톤이 아닙니다. 화이트, 골드, 그리고 우드 참 잘 어울리는 구성이죠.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구독자님들, 저는 오늘 운정 신도시랑도 가깝고요, 고양시랑도 인근에 있고 파주 금촌과도 인근에 위치한 파주 대원리 대단지 신축 현장을 촬영했습니다. 많은 현장을 촬영해서 영상으로 또 올려드리기도 했는데요. 대원리 현장 같은 경우에는요, 요즘 분양가들이 좀 많이 낮아지기도 했는데 그 중에서 사실은 대물 세대로 나올 수 없는 특가 세대를 촬영했기 때문에 사실은 더 뿌듯해요. 이억대 중반 정도 예상하시고 집 보러 나오시면 좋겠는데요. 여러 세대를 다 대물 처리하는 게 아니라 유독 한 세대만 대물 처리를 하는 거니까 빨리빨리 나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원리에서는요, 초등학교 도보로 갈 수 있고요. 중학교, 고등학교는 인근의 봉일천 중학교, 고등학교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현장 자체가 한 사십 평 정도로 중대형으로 큰 집들을 주로 만드는 곳이다 보니까요. 이 열세 개 동 중에서 이 집 타입 생각하시고 나오시면요, 여러 타입도 비교해서 보실 수 있다는 게 장점입니다. 분양가 이억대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생애 최초로 이 집을 취득하시는 분들은 천만 원 정도 생각하시면요, 나머지는 거의 대출이 가능하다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일 주택 있으신 분 혹은 집을 한번 사보셨던 분들은 약간의 대출이 좀 줄긴 하긴 하겠지만 참 부담 없는 금액으로 내 집 마련을 하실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파주 운정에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을 했기 때문에요. 이 현장에서 운정 지티엑스 역사까지는 한 이십 분 정도만 차로 달려가도 도달하실 수가 있어요. 그쪽을 이용하셔서 서울권으로도 편하게 나가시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특가 세대를 촬영을 해드렸는데요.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이사철을 앞두고 많이들 문의가 있으세요. 이 집을 한번 보러 나오시면요, 우선 요 타입부터, 특가 세대들부터 먼저 보시고요. 그리고 나서 또 중대형 이상의 타입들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주말에도 주중에도 미팅으로 좀 바쁘긴 하거든요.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찾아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여러분 성심성의껏 또 집 보여드리고 상담해 드리도록 할게요. 저랑 같이 집 보러 나오시죠.